엑스 파이브 엠이고요. 이것도 지금 할인 많이 되고 있으니까 이번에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이십육 년식도 있고 이십오 년식도 있고요. 엑스 파이브 엠도 좀 금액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거의 뭐 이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일억 구천이긴 하지만은 엑스 식스 엠도 뭐 이억이 안 됐다가 지금 이억이 넘어버렸습니다. 금액이 많이 올랐어요. 리스로 할인이 많이 되니까 리스로 하시는 게 좋고, M 모델들은 원래 법인 할인이 안 되는데 엑스엠만 좀 예외, 엑스엠만 법인 할인이 추가로 돼요. 그래서 엑스엠을 하시는 게 더 나으실 수도 있어요. 뭐 M스타일 사이드 미러라든가 바이오스 윈킨스 오디오, 그리고 뭐 M 모델 자, 엑스 파이브 자체가 원래 승차감이 좋기 때문에 굉장히 좀 만족도가 높고요. 이 엑스 식스라든가 엑스 파이브 엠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카본 trim이 들어가 있고 엑스엠은 무광 카본 trim이 들어가 있는 게 좀 차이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카본 paddle shift라든가 M스타일 유아이 디자인이라든가 이런 게 더 좋고, 바이오스 윌킨스 오디오도 적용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더 좋고, 엠 육십아이에도 바이오스 윌킨스 오디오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냉온 컵 holder 기능도 있고, 그리고 가변배기 on off 하실 수도 있고, idle stop and go라든가 전방 주차 센서 카메라 low range도 들어가, 들어가 있고요. soft closing도 들어가 있고, 복합 연비는 육 점 구 킬로미터, 이 열에도 보시면은 rear sunshade, 이 열 송풍구, 열선 시트, 온도 조절, C타입 충전구도 두 개, 파노라마 선루프 이렇게 sky lounge도 적용이 되어 있어서 이런 좀 고급스러움도 느껴볼 수가 있어요. 레터링도 블랙이고 좀 디퓨저도 좀 공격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어서 이런 것도 좀 좋고요. 이 쿼드 가변배기도 굉장히 좀 공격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트렁크 수납 공간도 넓기 때문에 이 굉장히 더 좋고요. 그리고 커버를 제끼면 조금 더 여유롭게 수납 공간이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, 엑스 파이브도 좋은데 엑스 식스도 이 엑스 파이브만큼 수납 공간이 굉장히 여유롭습니다. 요건 엑스 파이브고 요거는 엑스 식스고요. 엑스 식스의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기 때문에 그래서 좀 엑스 파이브보다 아무래도 좀 엑스 식스 엠을 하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. 엑스 식스 엠도 안 들어온 지 꽤 오래됐었거든요. 거의 한 육 개월 된 것 같은데 엑스 파이브보다 좀 엑스 식스 엠이 좀 많이 판매가 됩니다. 카이엔 쿠페가 많이 판매가 되는 것처럼. 아무튼 연락 주시면 안내드릴게요.